고추장 양념.
이게 별미인데요.
네, 별미.
이걸 저기서 못 구워서 제가 이것 때문에 시작을 한 거예요.
어, 음, 기대가 되네.
초벌구이를.
집게로 딱 장갑 꼭 한두 번 해보시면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에요. 문 열고, 네, 예, 조금 열고, 쑥, 끝까지 천천히, 예, 오케이. 어이, 잘하시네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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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
한 번 보면 되나요? 한 번만 보면 돼요.
한두 번 연습 간단하잖아요.
연습할 것 같아. 한 번만 보면 돼요.
예, 연습할 것, 연습할 것도 없고, 뭐, 가게가 아담해서 좋네요.
아, 이거 풀어가지고 내려야 되겠다.
요만큼 높이에다가, 예?
네?
여기 요 정도 이렇게 요
오, 많이 타서 좋다.
어, 상태 봐보세요.
조금 더 구워야 돼. 예, 예.
예, 끝내주잖아요.
색깔이 뭐네.
예, 이렇게 이뻐야지, 색깔이.
고추장 때문에.
<laughs> 한 번만, 한두 번만 뒤적대기 해주면 되고, 섞어주면 되고.
음.
예, 상태 보면서.
참나무 훈제 비슷하게, 그죠?
예.
불에는 완전히 다 데이지는 않고.
여러 가지 이렇게 뒤, 집게로 뒤집게 해보세요, 안에 거하고. 어, 한 번 해서. 색깔 이쁘잖아요.
음.
네. 우와. 예, 한 번씩만 섞어주면 돼. 야. 양념도 연- 연기 거의 없, 없잖아요. 어.
이거 시켜갖고 밥, 밥 먹으면 되겠네.
음. 이렇게, 이렇게만 한 번씩만 해주면 돼.
아니요, 초벌, 저거, 배달.
예.
밥 먹으면 딱인데.
예. 그렇죠.